전격. 어허. 그러면은 철갑 코드가 위크 포인트. 철갑 맥스웰 라플라스. 일단 일 번은 리타 들어가는 게 낫겠죠? 일 번은 리타 데려가고 누블랑 쓰고 딜러 두 마리? 누블랑 쓰고 딜러 두 마리? 왜냐면 누블랑이 힐까지 챙겨줄 수 있으니까 안정성도 올라갈 거고. 일단 한번 가서 봅시다. 모더니아로 일단 가볼까? 스톰브링어 오랜만이네요.
다 잘 된 거죠? 이건 멋져요.
음흠, 요렇게 어느 정도 감은 왔어요. 감은 왔는데 맥스웰 한번 가봅시다. 앨리스 맥스웰. 또 맥-, 맥스웰이 그리고 공증까지 있잖아요. 앨리스 공증도 받으면은 더 세질 테니까. 네, 누아르 버스트 안 쓰고 버스트 앨리스랑 맥스웰만 쓸게요. 저지는 다 같이 해야겠네요. 모더니아가 없으니까.
버티는지 보자고.
아, 이게 코어가 안 된다는 게 살짝 아쉬워. 그것만 됐으면은 오, 오.
예? 쇼타임이에요. 제 탓이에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과연 사 오버 맥스웰은 딜이 얼마나 나올 것인가. 이게 아까 맥스웰 버프 안 받았을 때가 오천삼백만이었나?
리얼?
사백만이었으니까 그거랑 비교를 좀 해봅시다.
쇼타임이에요.
딜이 얼마나 느나. 어차피 코어 때리는 거 차이에 따른 뭐 그런 거는 없을 테니까 똑같이 못 때리는 거.
하나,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어디까지 버티는지 보자고.
어, 이거 코어 데미지 들어갔겠다.
저 어디 게요?
저지 모더니아 없어도 다 같이 하면 되긴 하네요. 다 같이 하면은 되긴 하네.
리얼?
그러면은 딜 안 나오는 모더니아 대신에 맥스웰이나 아니면 더블 앨리스.
저 어디 게요? 하나.
아, 이억. 와, 근데 딜량 아까보다 거의 두 배가 늘었는데요?
와, 이제 놀러 가는 건가요?
오, 이게 무슨, 아니, 맥스웰 시, 와, 와, 와우. 아니, 에, 앨리스보다 높은데 딜량이? 이, 이야, 이야, 이게 사 overlord 맥스웰? 아니, 이게 와, 철갑 코드에다 기어 버프가 크구나. 아니, 리타도 누아르보다 세네? <laughs> 랭킹 볼까? 사십삼 위, 첫날 사십삼 위, 이건 뭐 어차피 밀려날 등수긴 해요. 밀려날 등수긴 한데 첫날이라도 사십삼 위 한 게 어디야. 어. 그러니까 여기 지금 있는 일 등부터 백 등이 지금 니악기라는 거죠? 악기들이라는 거죠? 이게 지금 니케에다가 돈 쏟아부은.